이 사람이 우리나라 자부심이 없는 사람이잖아. 대한민국에 대한 자부심이 없는 그런 대통령이 어떻게 대통령이 되냐고 하는 짓을 보면 죽어라 죽어라 하는 농민들한테 무슨 수입 농산품을 보내? 그래 내가 용용 죽겠지 약 올리고 있는 정부라니까. 약을 막 바짝바짝 올리잖아. 한두 가지 갖고 그러면은 아직 대통령이 뭔지 몰라서 실수하나 보다 그럴 텐데 그게 자기 머리에서 나왔을까? 아닐 거야. 밑에 사람들이 이제 윤석열 진짜 욕보이려고 하는 거 아닐까? 그랬으면 좋겠는데 오히려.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망할 정부다. 민심 막 끌어오르게 그렇게 하느라고 했다고 생각하고 싶은데 안 그러고는 어떻게 그렇게 멍청할 수가 있냐고. 일부러 약 올리고 복장 터지게 만들려는 거 아니라면 도대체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냐 이거지. 기본적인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렇게 안 하거든. 대통령 되자마자 한동훈은 왜 한동훈 법무부 장관 시키는데 할 말이 없으니까 영어 잘해서 시킨다며. 그러던 사람이 우리나라 한글날 행사는 아주 엉망진창으로 치르고 동네 운동회도 그거보다 낫잖아. 그랬는데 그것도 또 그냥 넘어갔어. 국립묘지도 국립묘지라면은 멋있지가 않고 영어로 해야지 멋있다며. Memorial Park 하면은 멋있어? 그거 조금 뭐를 아, 들어서 알기는 아는데 근데 가서 미국 나가가지고는 입도 뻥끗 못하고 돌아왔잖아. 응? 실제로 무슨 말인 줄 하나도 못 알아들은 거잖아. 그런 얼굴이잖아. 그렇게 영어는 좋아하고 일본한테는 엎어지는 거잖아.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행여나 그래도 우리나라 대통령인데 설마 이러고 기대를 했다가도 또 아이고 역시나 이제 계속 이렇게 가는 거잖아. 계속 가고 있잖아. 진짜 우리나라 사람 아니네. 어디서 떠내려온 사람이야. 걱정이 그냥 보통 걱정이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정도라면 이거를 내가 좀 심한 말을 한다. <laughs> 그러면 약간 정신병자들 아닌가? 진짜 정신병자인 것 같아, 다들. 그러니까 사이코패스라는 말이 많이 나오잖아. 공감력도 없고 자기가 진짜 이 나라 국민인지 아닌지 그것도 모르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뭐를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런 거 보면 정말 좀 정신이 살짝 간 사람인가? 걱정이 되는 거 있지. 진짜 이제는 진짜 걱정이 되는 거지.
별짓 다 하겠구나 이러다가 뭐 하나라도 그래도 우리 마음에 좀 드는 어떤 행동이 나와야지, 정책이 나와야지. 하나도 없잖아. 사사건건 다 문제잖아. 이러기도 쉽지 않지? 뭐 하나는 그래도 잘했다 이런 말을 해줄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저쪽 국힘당 쪽에 언론인은 어떤 사람은 나와가지고 잘한 게 있대. 화물연대 아주 강경하게 처리한 거랑 의료보험 강경하게 지금 나가는 거랑 이런 거 아주 잘하고 있는 거래. 다른 대통령은 아무 못하는 거를 하는 거래. 물론 거꾸로 가는 거 누가 해? 누가 거꾸로 가? 그런 말을 갖다 하고 싶을까 나와서. 또 한 번 놀랬네. 그 사람들한테. 사고방식이 이렇게 달라도 다를 수가 있을까? 어떻게 거기까지 갔지?